창덕궁 인정전의 새벽 안개가 자욱했습니다. 효종의 갑작스러운 붕어 소식이 전해진 지 불과 사흘째였습니다. 상복을 입은 신하들이 검은 물결처럼 대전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모두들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슬픔보다는 불안이 더 컸습니다. 십구 세의 어린 환세자가 조선의 운명을 짊어져야 한다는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붉은 어좌 앞에 현종이 있었습니다. 열아홉 살의 청년이었지만 눈빛만은 또래와 달랐습니다. 떨지 않았습니다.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신들을 하나하나 바라보는 시선이 차분했습니다. 너무나 차분해서 오히려 놀라웠습니다. 한 대신이 다른 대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저희가 저런 눈빛을 할 수 있나요? 불안했습니다. 대신들의 표정에는 명확한 의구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효종은 북벌의 대업을 품고 있었습니다. 청나라를 치겠다는 원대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갑자기 열아홉 살 아이의 어깨로 넘어온 것입니다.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요? 아버지 효종이 평생 준비했던 일들이 하루아침에 그의 몫이 되었습니다. 군사계획도 외교관계도 정치적 균형도 모두 현종의 깊은 숨을 들이쉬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나 혼자입니다. 정말로 혼자입니다. 궁인들 사이로 숨삭임이 바람처럼 번졌습니다. 이 아이가 왕이라니요. 한 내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장가도 제대로 안 든 나이예요. 다른 내인이 걱정스럽게 덧붙였습니다. 전하께서 이런 중대한 일들을 감당하실 수 있을까요? 모두들 같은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어렸습니다. 너무 어리다는 것이었습니다. 직전 현종을 교육했던 신하들조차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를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총명하고 성실한 세자였지만 왕이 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일이었습니다. 한 신하가 다른 신하에게 숨삭였습니다. 세자마께서 과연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확신이 없었습니다. 드디어 어느 순간이 왔습니다. 현종이 천천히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각 걸음마다 무게가 실렸습니다. 어좌에 앉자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어린 얼굴이었지만 그 표정에는 어른보다도 단단한 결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신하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예상과 달랐습니다. 그 아이가 저런 표정을 지을 줄이요. 의외였습니다. 하지만 불길한 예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한 원로 대신이 옆 사람에게 속삭였습니다. 저 아이가 예송을 버틸까요? 예송입니다. 조선을 둘로 나누는 거대한 갈등이 곧 터질 것이라는 것을 모르는 이가 없었습니다. 상복 문제로 시작될 정치적 대혼란입니다. 과연 어린 왕이 그 폭풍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궁인들 사이에서는 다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후궁을 들으실까요? 한 궁녀가 물었습니다. 다른 궁녀가 고개를 겨우했습니다. 아니요, 분위기가 이상해요. 뭔가 다른 것 같아요. 맞았습니다. 뭔가 달랐습니다. 다른 왕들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차갑고 조용했습니다. 조선 오백 년 역사상 매우 드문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King Hyeonjong turned and spoke.
왕이 즉위했는데 궁궐 전체가 그 왕을 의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궁의 아버지가 득세하고 그 집안이 커지고 새로운 당파가 생낸답니다.
나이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뭔가 예측할 수 없는 무언가가 그에게서 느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오나 넌 것이 조선의 전통이옵니다. King Hyeonjong turned and spoke. 그 후궁의 아버지가 득세하고 그 집안이 커지고 새로운 당파가 생낸답니다.
신하들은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이 왕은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오나 넌 것이 조선의 전통이옵니다.
명성왕후가 뒤편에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다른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걱정이 아니라 신뢰였습니다. 남편을 믿고 있었습니다. 어리지만 현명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있었습니다. 현종이 어좌에서 굴을 내려다봤습니다. 수백 명의 신하들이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모두들 불안한 표정이었습니다. 의심하는 눈빛이었습니다. 현종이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보여주겠습니다. 내가 어떤 왕인지요. 너희들이 상상하지 못한 왕이라는 것이에요. 그의 눈빛에 차가운 결의가 서렸습니다. 그날부터 조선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요. 후궁 없는 왕입니다. 홀로서는 왕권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는 군주의 시대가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즉위한 지 겨우 며칠 조정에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효종의 삼복 기간을 놓고 서인과 남인이 정면 충돌했습니다. 대전한 공기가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서인 대신 하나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효종께서는 둘째시옵니다. 일 년이면 조카옵니다. 맞은편에서 남인이 맞았습니다. 감히 왕이시면 장자와가 싸웁니다. 삼 년을 입으셔야 하나이다. 두 세력이 서로 노려보며 섰습니다. 단순한 예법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십구 세 현종이 어좌에 앉아 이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즉위 며칠 만에 조정이 두 갈래로 찢어지는 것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어린 왕에게는 너무 참혹한 시험이었습니다. 서인들의 눈빛에 담긴 진짜 의미를 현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효종이 둘째라면 현종도 반계입니다. 정통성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노리는 것은 자신의 왕권을 흔드는 것이었습니다. 남인학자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손을 가슴에 올리며 말했습니다. 저와 선왕께서는 왕이시옵니다. 맏아들이든 둘째든 왕위에 오르시면 모두 같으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현종에 대한 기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어린 왕이 자신들의 편에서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현종을 통해 권력을 잡으려 했습니다. 현종이 침묵했습니다. 대신들이 모두 그를 바라봤습니다. 전하께서 어떻게 하시겠소옵니까? 서인이 재촉했습니다. 빨리 판단을 내려주시옵소서. 남인도 압박했습니다. 조정 전체가 어린 왕을 휘두르려는 분위기였습니다. 십구 세 소년에게 판단하라는 잔혹한 화살이 날아오고 있었습니다. 현종의 어깨가 무거워졌습니다. 현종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경들의 말을 모두 들었습니다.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중대한 일을 성급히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들이 당황했습니다. 즉시를 기대했는데 미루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전하께서 서인이 다시 시도했지만 현종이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더 깊이 생각해보겠습니다. 침착하게 판단을 미루는 것이었습니다.
서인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계획이 틀어진 것이었습니다. 한 원로가 다른 대신에게 속삭였습니다. 그 아이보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서인이 걱정스럽게 답했습니다. 혹시 남인 쪽으로 기울어가는 것은 아닐까요? 불안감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왕을 쉽게 조종할 수 있을 거라는 계산이 어긋나고 있었습니다. 남인들도 마찬가지로 혼란스러웠습니다. 현종이 자신들의 편에서 줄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중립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한 남인 학자가 동료에게 말했습니다. 전하의 속을 알 수 없어옵니다. 다른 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너무 조용하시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지요? 양쪽 모두 현종을 읽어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궁궐에서는 다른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궁녀들이 복도에서 속삭했습니다. 전하께서 왜 후궁을 안 드시는 거예요? 한 궁녀가 물었습니다. 다른 궁녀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모르겠나이다. 보통 즉위하자마자 후궁관을 시작하셨는데요. 한 내인이 의아해했습니다. 다른 내인이 속삭였습니다. 혹시 예송 때문에 신경 쓸 여유가 없으신 걸까요? 또 다른 내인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것 치고는 너무 조용하시지 않나이까? 모두들 현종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명성왕후가 자신의 처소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조정의 혼란도 궁궐의 소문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측근 상궁이 보고했습니다. 중전마마 후궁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있었습니다. 명성왕후가 차갑게 답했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라 판단하실 일이다. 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현종 자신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즉위 며칠 만에 조정이 자신을 시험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후궁 문제까지 거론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후궁을 들이면 새로운 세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갈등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혼란스러운데 더 복잡하게 만들 수는 없었습니다. 밤이 되자 현종이 혼자 서재에 앉아 있었습니다. 촛불이 흔들리며 그의 얼굴을 비췄습니다. 후궁 훈장말을 중얼거렸습니다. 그것은 더 큰 위험이 될 것입니다. 이미 마음을 정한 듯 했습니다. 아직 입으로 말하지는 않았지만 현종의 후궁 거부라는 역사적 금기가 싹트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대신들은 여전히 예송 문제로 싸우고 있었지만 현종은 이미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상복기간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왕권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방어선은 후궁을 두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조용하지만 확고한 결심이었습니다. 현종이 역사서를 펼쳐들었습니다. 조선 왕실의 비극들이 페이지마다 적혀 있었습니다. 태종의 왕자의 난입니다. 세조의 조카입니다. 연산군의 광기입니다. 인조반정의 피바람입니다. 모든 비극 뒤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후궁에서 태어난 왕자들이었습니다. 현종의 책을 덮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후궁이란 사랑이 아니구나.
혼잣말이었습니다. 왕을 죽이는 칼이 되겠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대전에서 대신들이 또다시 모였습니다. 이번에는 후궁 간택 문제였습니다. 한 대신이 나서서 말했습니다. 저와 후궁 간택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일이옵니다. 다른 대신이 동조했습니다. 왕실의 안정을 위해서라도요. 현종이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진짜 의도를 읽었습니다. 후궁 간택이 곧 자신들의 가문을 올릴 기회라는 것이에요. 경들이 말하는 안정이란 무엇이냐? 현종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대신들이 당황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질문이었습니다. 한 대신이 더듬거리며 답했습니다. 그 그것은 후사를 많이 두어서요. 현종이 끊어서 물었습니다. 후사가 많으면 안정된다는 것입니까? 날카로운 질문이었습니다. 태종 때는 어떠하였느냐? 세조 때는 어떠하였느냐? 대신들이 입을 다물었습니다. 역사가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후사가 많을수록 더 큰 혼란이 일어났다는 것이에요. 현종이 일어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멀리 후궁전이 보였습니다. 텅 빈 그 전각이 오히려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후궁 한 명만 들어와도 조정 판도가 새로인다입니다. 현종이 돌아서며 말했습니다. 그 후궁의 아버지가 득세하고 그 집안이 커지고 새로운 당파가 생기게 됩니다. 대신들이 긴장했습니다. 왕이 너무 정확히 꿰뚫어보고 있었습니다. 한 대신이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하오나 그것이 조선의 전통이옵니다. 현종이 차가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전통이라니요. 왕자 여러 명이 태어나면 왕위 전쟁이 자동으로 시작되는 것이 전통이라는 것입니까? 목소리가 점점 단호해졌습니다. 형제가 서로 죽이는 것이 전통이란 말입니까? 대신들이 할 말을 잃었습니다. 명성왕후가 조용히 대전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등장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현종이 아내를 바라보며 눈인사를 나눴습니다. 명성왕후가 대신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후궁 간택이 그리 급한 일이옵니까? 대신들이 머뭇거렸습니다. 중전마마요. 그러나 명성왕후가 차분하게 이어갔습니다. 전하께서 즉위하신 지 얼마나 되었나이까? 아직 나라가 안정되지도 않았는데요. 현종이 아내의 말에 힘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조정은 예송으로 시끄럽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후궁까지 들이면 어떻게 되겠느냐입니까? 대신들이 서로 눈을 마주쳤습니다. 왕의 논리가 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속셈은 달랐습니다. 혼란할 때일수록 기회를 잡아야 했습니다. 판월로 대신이 나섰습니다. 전하, 그렇다면 언제 후궁을 드시겠습니까? 현종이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때가 되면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다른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때는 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명성왕후가 남편의 진심을 읽고 있었습니다. 밤이 되어 현종과 명성왕후가 단둘이 앉아 있었습니다. 현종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후궁을 들이지 않겠습니다. 명성왕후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소첩도 그리 생각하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무겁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같다는 것을 확인한 후에 안도감이었습니다. 현종이 이어서 말했습니다. 왕권을 어떠한 가문에도 팔지 않겠습니다. 명성왕후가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어려운 길이 될 것이옵니다. 현종이 손을 잡으며 답했습니다. 어려워도 옳은 길이다입니다. 당신이 함께한다면 할 수 있습니다. 명성왕후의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소첩이 전하를 돕겠나이다. 다음 날 조정에서 대신들이 다시 후궁 문제를 꺼냈습니다. 전하께 왕이 후궁이 없다면 권력 구조가 불안정합니다. 한 대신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다른 대신도 가세했습니다. 백성들이 무엇이라 하겠습니까? 현종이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불안정이라니요. 오히려 지금이 가장 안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대신들이 할 말을 잃었습니다. 현종이 계속했습니다. 후궁 세력이 없으니 당장은 분파도 있어도 왕실은 흔들리지 않는다입니다. 정확한 분석이었습니다. 왕자들끼리 경쟁할 일도 없고 외척들이 왕권을 노릴 일도 없습니다. 대신들이 점점 말문이 막혔습니다. 왕의 논리가 너무 정확했습니다. 반박할 근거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한 대신이 마지막 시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저하만에 하나 세자마마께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쩝니까? 현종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그런 말을 입에 담지 마시오. 위협적인 목소리였습니다. 대신이 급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하옵니다. 현종이 일어섰습니다. 오늘 조회는 여기까지다입니다. 대신들이 물러가고 나자 현종이 혼자 남았습니다. 멀리 후궁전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저것은 영원히 비어있을 것이다. 결심이 확고했습니다. 나는 조선 최초의 후궁 없는 왕이 되겠습니다. 그 순간 명성왕후가 나타났습니다. 현종이 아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함께 걸어가 봅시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요. 두 사람의 그림자가 석양에 길게 드리웠습니다. 후궁 없는 군역이라는 전례 없는 도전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조선 오백 년 역사상 단 한 번뿐인 실험이었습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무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종과 명성왕후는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옳은 길이라고요. 열한 살 세자와 열 살 세자빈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창덕궁 연경방에서 두 어린아이가 서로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정혼이 정해진 순간이었지만 로맨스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현종이 조심스럽게 김씨를 바라봤습니다. 어린 소녀의 눈빛이 또래와 달랐습니다. 차분하고 절제되어 있었습니다. 세자마 김씨가 정중하게 인사를 올렸습니다. 소녀 김씨 세자마를 배웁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정치적 만남이었습니다. 서인 김문의 딸과 왕세자의 결합입니다. 양쪽 가문의 계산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두 아이는 그 무거운 의미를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현종이 어색하게 말했습니다. 김씨, 궁궐 생활이 어렵지 않겠느냐? 김씨가 고개를 살짝 숙였습니다. 세자마께서 계시니 두렵지 않나이다.
명성왕후는 김씨의 절제된 성격이 어린 세자에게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다른 궁중 여인들과 달리 그녀는 정치적 야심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조용했습니다. 현종이 그 점을 좋아했습니다. 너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구나. 김씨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다르다는 말씀이옵니까? 현종이 답했습니다. 조용한 것이 좋다. 세자 시절 어려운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대신들의 견제, 공부의 압박, 건강 문제입니다. 그럴 때마다 김씨가 조용히 현종을 보호했습니다. 직접적이지는 않았지만 자신만의 방식으로요. 현종이 아플 때 몰래 약재를 구해오기도 했고, 대신들이 너무 몰아붙일 때는 적절히 주의를 분산시키기도 했습니다. 세자마 괜찮으시옵니까? 그녀의 걱정은 진심이었습니다. 공안에서 두 사람은 점차 의논하는 관계가 되어갔습니다. 연인이라기보다는 동료에 가까웠습니다. 현종이 어려운 일이 있으면 김씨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김씨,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김씨가 신중하게 답했습니다. 세자마께서 옳다고 생각하시는 대로 하시옵소서. 소녀가 돕겠나이다. 서로에 대한 신뢰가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현종이 왕이 된 후에도 이 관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어졌습니다. 왕과 왕비라는 공식적 관계보다는 정치적 동반자에 가까웠습니다. 현종이 명성왕후에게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후궁을 들이지 않겠습니다. 명성왕후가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미 예상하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저야의 뜻을 따르겠나이다입니다. 명성왕후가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그런 결심을 하셨나이까? 현종이 창밖을 바라보며 답했습니다. 후궁은 싸움만 만들 뿐이다입니다. 나는 그런 싸움을 원하지 않는다입니다. 명성왕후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소첩도 같은 생각이옵니다. 두 사람의 암묵적 합의였습니다. 말로 하지 않아도 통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대신들은 명성왕후의 영향력을 경계했습니다. 후궁이 없다 보니 왕비의 권력이 상대적으로 커 보였습니다. 한 대신이 다른 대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중전마의 영향력이 너무 크시지 않나이까? 다른 대신이 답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문제가 될 일은입니다. 증거가 없었습니다. 명성왕후는 겉으로 드러나는 정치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궁중에서는 다른 소문이 돌았습니다. 왕비 때문에 후궁이 없는 것 아니냐입니까? 궁녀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중전마께서 질투가 심하신 게 아닐까요? 하지만 이것도 추측일 뿐이었습니다. 명성왕후의 실제 모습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실제로는 명성왕후가 후궁 없는 궁궐의 실질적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현종의 결정을 지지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대신들이 후궁 문제를 제기할 때마다 적절히 방어막을 쳐주었습니다. 전하께서는 아직 나라 일이 바쁘시옵니다. 그녀의 한마디가 대신들의 입을 막았습니다. 어느 날 밤 현종과 명성왕후가 대화했습니다. 이 길이 옳은 길일까요? 현종이 의문을 표했습니다. 명성왕후가 확신에 차서 답했습니다. 옳은 길이옵니다. 전하께서 혼자가 아니시옵니다. 소첩이 있나이다. 현종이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이 없었다면 이 결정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명성왕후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소첩도 마찬가지옵니다. 전하가 아니셨다면 이런 특별한 삶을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평범한 왕실 생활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전례 없는 도전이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들의 압박이 계속되었습니다. 중전마마여, 후궁 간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명성왕후가 차분하게 답했습니다. 그것은 전하께서 결정하실 일이옵니다. 소첩이 관여할 바가 아니옵니다. 정치적으로 완벽한 답변이었습니다. 자신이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왕의 의지라는 것을 명확히 했습니다. 궁인들이 명성왕후를 관찰했지만 특별한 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질투하는 왕비도 권력욕이 강한 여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조용히 자신의 역할을 했습니다. 현종을 지지하고 궁궐을 관리하고 신하들과 적절한 거리를 유지했습니다. 중전마는 참으로 조용하신 분입니다. 궁인들의 평가였습니다. 그렇게 명성왕후는 현종의 가장 중요한 동맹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부부라기보다는 같은 목표를 가진 동료였습니다. 후궁 없는 궁궐이라는 전례 없는 실험을 함께 이끌어가는 파트너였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조선 왕실 역사상 가장 독특하면서도 안정적인 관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숙종이 태어난 날 궁궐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왕자가 태어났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대신들이 앞다투어 축하 인사를 올렸습니다. 저하 경사로소이다, 왕손께서 탄생하셨나이다. 하지만 그들의 축하에는 다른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제 진짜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왕자가 하나 태어났으니 더 많은 후궁이 필요하다는 논리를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종이 갓 태어난 아들을 내려다봤습니다. 작고 연약한 생명이었습니다. 명성왕후가 지친 몸을 일으켜 세우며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나입니다. 현종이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아들이 있구나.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의 탄생이 새로운 압박의 시작이 될 것이라는 것을요. 며칠 후 대신들의 분위기가 완전히 돌변했습니다. 조심스럽던 태도가 사라지고 대담해졌습니다. 한 대신이 나서서 말했습니다. 저와 왕세자는 하나로 부족하옵니다. 다른 대신이 가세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세자마마께 무슨 일이 생기시면 나라가 위태롭습니다. 겉으로는 왕실의 안정을 위한다고 했지만 속으로는 다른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서인의 한 원로가 구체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후궁 간택을 서둘러야 하옵니다. 다른 왕자마들도 두셔야 합니다. 남인도 질세라 끼어들었습니다. 우리 가문에도 적합한 규수들이 많이 있어옵니다. 각 파벌이 자신들의 후보를 물밑에서 준비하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숙종의 탄생은 그들에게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현종이 그 모습을 지켜보며 씁쓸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벌써 정치적 도구로 이용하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경들은 왕세자가 태어난 지 며칠이나 되었다고 생각하느냐? 현종의 목소리가 차가웠습니다. 대신들이 당황했습니다. 그 그러나 전하께서요. 미리 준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명성왕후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대신들의 압박을 차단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측근 상궁에게 지시했습니다. 후궁 간택 관련 이야기가 나오면 즉시 보고하거라입니다. 상궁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명을 받들게 싶습니다. 명성왕후의 정보망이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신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각자 자신의 가문딸들의 장점을 늘어놓았습니다. 저희 집안의 둘째 딸은 용모가 뛰어나고 우리 가문의 규수는 학식이 깊습니다. 후궁 간택이 마치 가문 경쟁처럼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현종이 그 모습을 보며 더욱 확신했습니다. 후궁은 절대 안 된다입니다. 어느 날 대신들이 다시 모여서 압박했습니다. 저하 이제는 정말 미룰 수 없어옵니다. 왕실의 미래를 위해서라도요. 현종이 그들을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형제가 서로 죽이는 것이 전통이냐입니까?
그리고 한마디 말했습니다.
후궁 간택이 그리 급한 일이 오불?
때가 아니다. 짧지만 강력한 한마디였습니다.
중전마마여, 형제가 서로 죽이는 것이 전통이냐입니까?
대신들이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현종이 계속했습니다. 내가 때가 아니라고 하였는데도 더 말하겠느냐?
후궁 간택이 그리 급한 일이 오불? 중전마마여, 형제가 서로 죽이는 것이 전통이냐입니까?
목소리에 위협감이 실려 있었습니다. 대신들이 서로 눈을 마주쳤습니다.
후궁 간택이 그리 급한 일이 오불?
왕의 의지가 생각보다 강했습니다. 한 대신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중전마마여, 형제가 서로 죽이는 것이 전통이냐입니까?
그럼 언제쯤이옵니까? 현종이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후궁 간택이 그리 오불?
내가 알아서 할 일이다. 대신들이 물러가고 나자 궁궐에서는 다른 분위기가 흘렀습니다.
중전마마여, 형제가 서로 죽이는 것이 전통이냐입니까?
전하께선 뭔가 숨기고 있는 것 아니냐.
후궁 간택이 그리 급한 일이 오불?
한 대신이 다른 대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중전마마여.
후궁을 안 들리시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게 아닐까요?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겠다는 불안감이었습니다. 명성왕후가 산모조리를 하면서도 상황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측근 상궁이 보고했습니다. 중전마 대신들이 계속 후궁 이야기를 하고 있어옵니다. 명성왕후가 차분하게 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속 지켜보거라. 그녀도 남편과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었습니다. 왕실은 단 하나의 왕자 구조로 굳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숙종 외에는 다른 왕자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았습니다. 이 독특한 구조가 궁궐 전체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궁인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왕자마가 한 분뿐이시라니요. 다른 궁에서는 볼 수 없는 일이로소이다입니다. 대신들의 불만이 점점 쌓여갔습니다. 후궁 간택이 계속 실패로 돌아가면서 그들의 기회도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한 대신이 동료에게 분했습니다. 이렇게 가면 우리 가문은 언제 일어설 수 있겠습니까? 다른 대신이 한숨을 쉬며 답했습니다. 왕의 뜻을 바꿀 방법이 있을까요? 숙종이 왕이 된 후 대신들의 행동이 즉각 변했습니다. 즉위 얼마 후 숙종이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후궁 간택을 시작하겠습니다. 대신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와는 정반대의 선택이었습니다. 저와 정말로요? 그렇습니다. 나는 아버지와 다르게 하겠습니다. 숙종은 후궁을 정치도구로 적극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장희빈 간택입니다. 인현왕 후와의 갈등입니다. 복잡한 궁중체입니다. 현종이 막으려 했던 모든 것들이 숙종시대에 분발했습니다. 궁궐이 하루아침에 전쟁터로 변했습니다. 궁인들이 당황했습니다. 이렇게 급변할 수가요? 아버지 때와는 정반대로구나입니다. 장희빈이 들어오면서 궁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인현왕 후와의 치열한 경쟁입니다. 왕자를 둘러싼 암투입니다. 외척들의 권력 다툼입니다. 현종이 평생 피하려 했던 모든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명성왕후 대비가 이 모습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래서 선왕께서 그리하셨구나. 역설적이게도.
아버지는 후궁을 없앴고 아들은 후궁 정치의 절정에 섰습니다. 이 극명한 대비가 현종의 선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신하가 다른 신하에게 말했습니다. 선왕의 지혜가 이제야 보이는군요. 그러하옵니다. 이렇게 복잡해질 줄이야입니다. 궁궐이 피가 마르는 전쟁터가 되어가는 것을 지켜본 명성왕후가 측근에게 말했습니다. 선왕께서 옳으셨구나입니다. 현종의 선택이 얼마나 혁신적이었는지 숙종시대의 혼란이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후궁 없는 십오 년간의 평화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이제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현종이 떠나고 나서야 그의 선택이 남긴 유산이 명확해졌습니다. 십오 년간 후궁 정치가 완전히 사라진 시대였습니다. 조선 오백 년 역사에서 단 한 번뿐인 기간이었습니다. 한 사관이 기록하며 감탄했습니다. 이런 기적 같은 시대가 정말 있었구나. 그 십오 년 동안 외척 세력이 단 한 번도 커지지 않았습니다. 명성왕후의 친정 김문조차 특별한 권력을 갖지 못했습니다. 현종이 의도적으로 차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신들이 회고했습니다. 선왕 때는 어느 가문도 득세하지 못했지요. 그래서 그리 평화로웠구나. 당파가 아무리 심해도 왕실 중심은 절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서인과 남인이 치열하게 싸웠지만 그들의 싸움이 왕실 내부로 파고들이지가 않았습니다. 후궁도 없고 한 역사가가 평가했습니다. 왕실과 조정을 완벽히 분리한 유일한 시대였습니다. 숙종이 정통성 싸움 없이 깔끔하게 출발할 수 있었던 것도 아버지 덕분이었습니다. 다른 형제도 없고 이복 형제도 없었습니다. 왕위를 둘러싼 그 어떤 잡음도 없었습니다. 명성왕후 대비가 회상했습니다. 선왕께서 아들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었구나. 깨끗한 왕위 계승이었습니다. 왕세자, 왕자 경쟁이 없으니 피린내 나는 권력 다툼도 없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조선 왕실을 괴롭히 온 형제간 살상입니다. 외척들의 음모입니다. 후궁들의 암투입니다. 그 모든 것이 현종시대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궁인들이 그리워했습니다. 그때가 참 좋았지요. 지금처럼 복잡하지 않았어요. 명성왕후 역시 외척의 욕심 없이 대비 역할을 깔끔하게 수행했습니다. 친정을 위해 권력을 남용하지도 않았고 아들을 이용해 가문을 일으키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순수하게 왕실만을 위했습니다. 신하들이 인정했습니다. 대비마마처럼 깨끗한 분은 처음 봅니다. 후궁정치 비극의 역사가 이 기간만큼은 완전히 멈췄습니다. 연산군의 광기입니다. 중종의 혼란입니다. 선조의 고민입니다. 모든 왕들이 후궁 문제로 시달렸지만 현종만은 달랐습니다. 그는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문제 자체를 제거했습니다. 역사학자들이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종의 선택은 정치적 폭탄 제거였습니다. 후궁이 없으니 외척도 없고 왕자 경쟁도 없었습니다. 조선 왕권의 새로운 모델을 창조한 것입니다. 전례 없는 실험이 성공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숙종이 후궁을 들이면서 깨졌습니다. 대신들이 탄식했습니다. 역시 후궁은 화근이었구나입니다. 선왕의 혜안이 옳았습니다. 조선 왕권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십오 년이었습니다. 복잡한 궁중정치 없이도 안정적인 왕권 유지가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역사상 단 한 명 후궁 없는 조선의 왕으로 현종이 기록되었습니다. 그의 유산은 조용했지만 강력했습니다.
현종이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새로운 길을 만들었습니다. 아무도 가본 적 없는 길을요. 그 길은 고독했지만 확실했습니다. 복잡하지 않았고 위험하지 않았습니다. 현종과 명성왕후 그리고 숙종입니다. 이 세 사람만으로 구성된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왕실이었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안정적인 왕실 구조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시작은 후궁을 두지 않겠다는 현종의 결단이었습니다. 나는 혼자 선다입니다. 어느 가문에도 기대지 않는다입니다. 왕권을 어떠한 세력에도 팔지 않는다입니다. 이것이 조선 최초 후궁 없는 왕 현종의 자취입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했던 십오 년입니다. 불굴의 의지로 만든 평화입니다. 그것이 현종이 조선 역사에 남긴 가장 큰 유산입니다. 스스로 묻고 스스로 답하는 현종의 목소리가 궁궐을 울렸습니다. 나는 옳은 길을 갔는가? 대답은 역사가 증명했습니다. 조선 오백 년 역사 유일한 후궁 없는 왕 현종입니다. 그의 선택이 만든 평화가 오늘도 역사의 페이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